이제 오늘은 오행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목화토금수 오행 중에서 첫 번째 순으로 있는 이 목. 목은 봄이라고 했잖아요. 이 목행에 대해서 오늘은 알아볼게요. 이게 오행 중에서도 목행은 1번이 이제 목이 되고 2가 화가 되잖아요. 화. 그리고 3번이 토가 되고, 그리고 4, 네 번째로 들어오는 게 이제 금, 그리고 5번이 이제 수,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목이라는 거는 첫 일빠따라는 의미예요. 일빠따. 첫 번째 시작, 시작, 창조, 이런 의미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계절이 처음이 봄이잖아요. 또 봄. 그래서 목은 곧 봄이고, 여기 화는 여름이고, 여기 화토는 같이 간다고 했잖아요. 화토는 같이 여름이고, 금은 가을이고, 그리고 여기 겨울이라고 예전에 배우셨죠. 그래서 이 목이라는 거는 시간으로 또 따져도 여기 봄은 여기 인시가 이제 해 뜨는 시간이잖아요. 3시 30분에서 3시 30분에서 5시 30분까지니까 이때가 이제 어떤 새로 창조된 해가 뜨면서 하루가 시작이 되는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이 목은 시작하는 그런 걸 뜻해요. 시작, 스타트, 계획, 새로 만들고 계획하고 시작하는 곳이에요. 목은. 그러니까 어떤 새로운 생물이나 물질이나 어떤 현상들이 새롭게 시작되고 탄생하고 이렇게 되는 공간을 의미하는 거죠. 목의 기운은. 그래서 목은 이제 세상 모든 만물, 물질, 인간도 그렇고 새롭게 태어나고 자라고 이런 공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스타트를 의미하는 건, 직업적으로 스타트를 보면은 사람이 처음 태어나면 일단은 태어나면 뭐 하죠? 교육하죠. 교육. 일단 배우잖아요. 배우잖아. 그래서 이 목기운이 사주에 많으면 교육 쪽으로 가요. 교육. 교육이라는 특성이 강하고, 그리고 계획하잖아요. 처음에 뭔가를 시작하려면 계획을 하잖아요. 계획. 예. 그래서 이 사주의 목기운이 강하면 계획 능력이 뛰어나요. 컨설팅 능력, 그리고 계획 능력, 아이디어, 창작 능력 이런 게 뛰어나게 돼요. 목기운이 사주에 많으면. 처음에 준비하는 그런 속성이 강한 거죠. 처음에 준비하고 설계하고 이렇게 이런 속성이 강하다는 거죠. 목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그 갑목이랑 인목이 있고 을목이랑 묘목이 있는데, 이 갑목이랑 인목 같은 경우는 좀 그대로 찍 이렇게 일직선으로 이렇게 방향성이 일직선이고, 을목이랑 묘목은 이렇게 구불구불 좀 훨씬 더 유연한 자세로 이제 그런 앞으로 뛰쳐나가는 힘인데, 일단은 갑목도 그렇고 을목도 그렇고 좀 이렇게 솟아오르는 기운이 상당히 강한 거예요. 직선으로 이렇게 팍 치고 나가려고 하고 솟아오르려고 하고. 그런데 이제 갑목도 그렇고 인목도 그렇고 어떤 나무라는 존재가 이 앞에 뭔가 가로막히면은 나무는 이렇게 이거를 돌파하려고 않고 이렇게 막히면 이렇게 꾸불 이렇게 피해가잖아요. 이렇게 그런 것처럼 이 사주에 이 목기운이 강하면 어떤 추진력이나 적극성이나 그 가장 선두로 이렇게 뛰쳐나가는 힘은 강하지만 어떤 어려움이 막혔을 때 그걸 융통성 있게 유두리 있게 이런 장애물이 생기면은 이거를 직접 이렇게 돌파해서 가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우회해서 가는 생각을 잘 해내낼 수 있는 그런 융통성이 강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 목기운이 많으면 이게 목의 성질이라는 거죠. 목이라는 거는 이 진토까지 그냥 다 목으로 쳐요. 진토, 지지의 진토는 얘가 목기운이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이건 나중에 또 설명을 하긴 할 건데, 일단 이렇게 다 토로, 아니 목으로 보세요. 나중에 이 진토에 대해서는 또 설명을 할게요. 끝 맺는 거는 또 있습니다. 끝 맺는 건 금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아까 봄은 그 시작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계절이 봄이 있고 여름이 있잖아요. 여기 가을은 가을 있고 겨울 있고. 그래서 봄은 시작을 의미하고 이 여름은 과정을 의미하고 가을은 마무리를 의미해요. 여기는 준비를 의미하고. 그래서 어떤 그 절단력이나 어떤 마무리, 이런 거를 잘하려면 가을이 좀 있어야 돼요. 사주내에 금. 금이 좀 있어야 돼요.
지금은 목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으니까 금에 대해서 또 얘기할 거예요. 그래서 이 사주의 목기운이 강하면 추진력이 엄청 강해요. 멈출지를 모르고 달려가는 힘, 그리고 희망찬 그런 게 좀 강해요. 희망이 좀 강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새로운 걸 시작을 하려면 희망이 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목이 많으면 사주에 희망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희망이 있고 뭔가 목표가 뚜렷하고 방향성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봄에 이렇게 풀이 이렇게 자라나잖아요. 나무도 그렇고 풀도 그렇고 이렇게 다 이렇게 자라나는 걸 의미를 하잖아요. 이렇게 솟아오르는 걸 의미를 해요. 이렇게 계속 그러니까 뭔가 계속 재생되고 나오는 이렇게 자라나는 걸 의미해요. 그거는 사람으로 보자면은 뭐 머리카락 이런 게 되겠죠. 머리카락, 손톱 뭐 이런 거, 이런 게 되죠. 그래서 이 나무 사주에 이 나무가 있으면 이거를 그런 헤어, 이 머리로도 보고요. 그리고 이 풀잎사귀 뭐 이런 것도 보여요. 그러면 잔디밭 뭐 이런 것도 의미하고, 그리고 그 나무 뭐 이런 거 있으면 풀잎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옛날에는 그런 게 다 이제 자연에서 나왔잖아요. 나무에서 그런 그 옷, 의류감들이 다 나왔기 때문에 나무를 어떤 의류, 섬유 이런 걸로 봐요. 이 목이 있을 경우, 특히 묘목 같은 경우는 의류나 섬유 이런 걸로 많이 보죠. 의류, 섬유. 그리고 이 나무를 그대로 이제 목재, 그래서 어떤 가구나 이런 걸로도 많이 보고요. 가구, 목재 분야 이런 걸로도 많이 보고. 그리고 이제 식물, 뭐 이거 채소 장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면 이런 것도 뜻해요. 을목이 꼬불꼬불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건 면이다 뭐 이런 식으로도 물상으로는 그렇게 가는데, 그래서 식물을 의미하고 계속 자라나는 걸 의미하고 초목을 의미하고 나무를 뜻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의류, 섬유, 그리고 이런 머리털 이런 거 의미하고, 이런 걸 의미해요. 그러니까 사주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아까 어떤 목기운이 있으면 교육 성향이 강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임수나 계수일간이 뭐 그 을목이나 어떤 그 인목이나 뭐 이런 식상을 갖고 있다. 그러면은 얘는 이제 상관이 되고 얘는 식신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식상이라는 건 내가 표현하고 표출하는 능력이잖아요. 그리고 내 손발이 되는 건데, 이 내 손발을 뭘로 쓰냐 보니까 이 봄에 쓰고 있다는 거죠. 봄에 뭔가를 길러내든지 키워내든지 가르치든지 이런 걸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어떤 요식업도 될 수 있죠. 뭔가 먹이고 이런 쪽으로 가니까. 그게 아니면은 말로 이렇게 교육하러 간다는 거예요. 교육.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할 수 있는 거죠. 교육 분야. 그래서 그 임계수 일간들이 그 이제 연월에 이제 목을 뭐냐, 그 목 식상을 쓰는 경우는 대부분 교육, 복지 이런 경우로 많이 가요. 교육, 복지. 교육, 복지 이런 걸로 많이 가게 되죠. 직업적으로. 그래서 원래 직업을 사주에서 찾을 때는 십성, 그 다음에 기타 신살 모든 걸 다 종합해서 찾는 건데, 그게 이제 하나의 스타트라는 거죠. 오행이. 오행도 직업을 찾는데 하나의 스타트예요. 그래서 그런 걸 이제 뜻한다, 의미한다, 그런 거죠. 사화 이런 식으로 있으면 이게 인사형이 되거든요. 형살이라는 가공성을 의미해요. 형은 가공. 형은 가공을 의미하니까 그런 그 섬유 같은 것을 가공을 해가지고 의류 뭐 이런 쪽으로 만들 수 있고, 의류 쪽으로 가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거죠. 이 화는 뜨거운 거잖아요. 그러니까 열을 가해서 뭔가 그 섬유 같은 거를 좀 더 가공해서 뭔가를 만들겠다. 형이라는 건 뭔가 잘라 붙이고 이으고 막 이런 거잖아요. 떼내고 붙이고 이런 거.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직업을 유추를 하는 거죠. 이런 거는 어려우니까 이제 나중에 이건 또 할 때 참고로 하시고, 네, 그런 식으로 해서 목이 그런 걸, 그 물상적으로 그런 걸 뜻한다는 거죠. 그래서 인간의 몸에서 목을 뜻하는 건 이런 머리나 털이나 이런 그 손톱 발톱 이렇게 자라나는 거, 재생력을 의미하고, 특히 묘목이 있으면 의류나 미용이나 이런 쪽으로 많이 가요. 미료, 의용, 그리고 디자인 이런 쪽으로도 많이 가고, 묘목이 있으면, 묘목이랑 오화 있으면은.
이게 둘 다 어떤 그 한 준도화로 봐가지고 그런 게 있죠. 그렇게 보고, 이제 목 같은 경우는 세상 만물이 이제 처음에 시작을 하면 아까 말한 것처럼 그 태어난 것을 기르고 가르치는 교육 분야로 가고, 그리고 이제 그게 아니면은 이제 계획하고 설계하고 준비하는 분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기획팀이나 계획 그런 설계하는 분야나 아니면은 뭔가를 이제 막 준비하는 그런 팀 있잖아요. 계속 준비만 해주는 팀. 그런 쪽으로도 많이 가는 거죠. 직업 분야로. 기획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기획팀, 생산팀, 영업팀 뭐 이런 게 있으면 이 목이 많은 경우 이제 그런 기획팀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목기운이 강한 경우는 어린 거. 그러니까 이 오행 중에서 그 봄은 처음 시작이잖아요. 봄은 한 살이잖아. 그리고 여름은 2살이고, 여름은 2살이고, 여기 토는 3살이고, 토는 3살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 중에서 이 봄은 가장 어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어린 것을 다루는 곳은 또 이제 유아나 어린이나 뭐 이런 학생이나 이런 쪽을 다루는 쪽으로 많이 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산부인과, 유아 관련, 그리고 학교 선생님, 지도자 또는 교육자 이런 쪽으로 많이 가는 거죠. 그래서 뭔가를 계속 먹이고 기르고 키우는 행위로 남을 잘 되게 해주거나 남을 키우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직업 방향이 훨씬 유리하게 되는 거죠. 목이 많으면. 그러니까 이 사주 여기가 이제 네 글자가 살아가는 환경이기 때문에 이 환경에 이제 이런 인묘진이 많이 있으면 그런 특성이 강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또 이렇게 시작하는 의미가 강하다 보니까 목 같은 경우는 처음 시작, 스타트, 창의성, 창작 이런 분야로도 이제 능력 발휘를 많이 하고 그런 분야로 많이 되는 거죠. 직업 분야로. 성격도 그렇고 새로운 걸 자꾸 추구하고 이런 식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목기운이 있는데 사주에 목기운과 화까지 이렇게 연결돼 있으면 이게 어떤 그 상품이나 제품이나 이런 거를 기획을 한 다음에 병화는 확 드러내는 거잖아요. 이 화는 이 병화가 아니더라도 이 화는 확 드러내는 거니까 그 생각하고 기획하고 창작했던 거를 확 보여주는 거니까 이게 광고라는 거죠. 그래서 사주 내에 목 화가 많으면 광고, 영업 이런 쪽으로 많이 가요. 방송 뭐 이런 쪽으로.
이건 연관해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 두 개를. 그리고 이제 사람이 이제 처음 태어나 가지고 살아가려면 필요한 게 집이 되잖아요. 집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요즘에 건물들이 이렇게 땅이 있다면 이게 한 칸, 두 칸 이렇게 솟아오르잖아요, 건물이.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이치적으로 보면 이게 나무와 같은 거예요. 나무가 이렇게 성장을 하잖아요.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이 건물도 똑같이 이렇게 솟아오른 거잖아요. 땅에서 이렇게 한 칸, 두 칸. 그래서 이 갑인 이런 게 있으면, 사주에 있으면, 건설, 부동산, 그런 공사 이런 분야로 직업 연결이 많이 되게 돼요. 예, 그런 거랑 인연이 많이 되는 거죠. 뭔가 계속 솟아오르는 거니까 솟아오르는 건물, 부동산, 건축 이런 쪽으로 많이 가게 된다는 거죠. 예, 이런 걸 뭐 인성으로 쓴다 그러면 설계로 가는 거죠. 설계. 예, 갑인이나 이런 거를 그 인성, 화일간이 쓴다. 뭐 병화나 정화가 이거를 인성으로 쓴다. 그러면은 인성은 정신적인 거고 아이디어적인 거잖아요. 근데 그 생각이 계속 솟아오르는 거고 계획하는 거고 그런 거다 보니까 어떤 설계 중심으로 가는 거죠. 부동산으로 가면 설계, 아이디어, 이런 식으로 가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응용해서 직업은 유추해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목을 남녀 중에 누가 더 잘 쓰냐. 이 목은 양에 속한다고 했잖아요. 양. 목은 양에 속한다고 했잖아요, 예전에. 그래서 이 남자가 양이기 때문에 남자보다는 여성이 이 목을 더 잘 써요. 그러니까 이 사주에 이렇게 갑을 인묘 진이 있으면 일단은 남자는 20점 마이너스가 되고 사주를 풀이할 때 여자는 플러스가 되는 거죠. 환경적으로 더 유리한 조건에 살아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거는 이게 뭐 굉장히 뭐 간단한 것 같지만 사주 풀이할 때는 나중에는 이제 음양으로만 다 풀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상당히 중요하겠죠. 그렇지만 이 진토는 신자진으로 해가지고 음에 속하죠. 이거는 빼고 이 네 개가 그렇다는 얘기예요. 네 개가 그렇다는 얘기고.
그리고 이제 양의 1단계, 2단계를 하면 이 목은 양 기운의 1단계고 이 화는 양 2단계예요. 그래서 남자가 이제 그 목기운을 많이 만나면 이제 20% 마이너스라고 했잖아요. 아까 20% 정도 마이너스. 그럼 화를 만나면 한 30% 마이너스 되겠죠. 남자 같은 경우. 여자는 뭐 반대로 되는 거죠. 여자는 20% 플러스 화를 만나면 30% 플러스. 그래서 여성분들은 사주에 화가 비겁이더라도 좋아요. 비겁이더라도 일단 인복이 잘 따라요. 비겁이 되더라도. 물론 이성 문제는 복잡하게 가지만 그런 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형태로 이런 걸 활용하면 되냐면요. 인간이 그 서민부터 저기 그 상위 1%까지 이 단계가 엄청 많잖아요. 이런 거를 세세하게 나눌 때 일단은 그 남자가 이제 목기운이 엄청 많아버리고 그렇다 그러면은 상위 1%가 아니겠구나 이런 식으로 좀 내려잡는 거죠. 그런 등급을 조금씩 조금씩 낮춰서 이제 풀이를 하는 거예요. 거기다 이제 대운까지 양대운을 만났다 남자가. 그러면은 그 대운 기간에는 상위에서 50% 정도까지 까져가지고 뭔가가 완전히 깨져 있는 상황이구나 이런 식으로 보는 거고. 그래요. 그런 식으로 이 음양을 활용하면 돼요. 그래서 이제 남자는 이 경금일간 같은 경우 이제 이 인목이 이제 너무 많아버리면 다 양이잖아요. 이게 묘도 그렇고 묘 이런 식으로 묘가 너무 많아버리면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사주가 생겼으면 이게 재성의 환경이라서 다 꽃밭이긴 한데 이게 자기가 잘 장악하고 쓸 수 있는 그런 재성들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조금 편하게 자기가 원하고 그런 즐길 수 있는 환경이 자꾸 힘들어지는 게 되는 거죠. 인복이 그래 좀 부족한 환경이다. 그러니까 주변에 여자는 많은데 다 자기한테 도움은 안 되는 형태의 여자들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즐기고 떠나가는 형태나 이런 형태로 되는 거죠. 그러니까 현모양처의 그런 좋은 여자를 만나기는 어렵고 좀 즐기고 살기만 좋은 형태의 여자 뭐 이런 식으로밖에 안 되는 거죠. 이게 좀 이런 거를 잘 써먹으려면 나중에 이제 스킬이 많이 생겨야 되고, 일단은 그런 성향이 있다 정도로만 초보급에서는 보고 넘어가도 돼요.
그래서 어떤 성취나 보상이 좀 20% 깎인다. 그런 실속면이 좀 깎인다, 남자는. 그리고 여자는 그 실속면에서나 이득을 취할 때 좀 쉽고 수월하게 간다. 남자는 어렵게 힘들게 취한다. 이런 식으로 목을 쓸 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목이 뭐 관성이다 이렇게 돼도 남자 같은 경우는 무토일간이 이게 인이 이제 그런 거잖아요. 관성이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다 관성이 되더라도 남자 같은 경우는 좀 힘들게 이거를 달성을 하고, 여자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이런 이 관성에 취직을 하고 그 생활을 하는데 남자 같은 경우는 이성의 도움이 잘 안 따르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음이 부족하니까. 근데 여자 같은 경우 이렇게 생겼다 그러면은 남자들이 계속 도와주는 거죠. 주변 그 직장 동료가 됐던 상사가 됐건 주변 환경적으로 계속 쉽게 일을 풀어갈 수 있게 도와주는 거고, 남자 같은 경우는 죽어라 사람들이 일 시키고 고생시키면서 힘들어 죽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만 이제 해석을 하면 돼요. 이걸로 너무 다 모든 걸 다 해결하려고 하면 안 돼요. 이걸로. 그리고 이제 목 같은 경우는 그 초록색이잖아요. 초록색, 녹색. 녹색은 어떤 생명력을 의미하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생명이 이렇게 팍 쏟아나는 봄철이다 보니까, 봄을 뜻하다 보니까 이 목은 생명력을 의미해요. 생명력. 생명력을 의미해서 그런 그 생명인자로는 목기운이 좀 있으면 유리하다 이렇게 뜻하죠. 그러니까 이게 목일간들이 약간 융통성이나 그런 희망참 이런 게 좀 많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사람이 좀 그 유연한 자세 이런 걸 좀 목일간들이 좀 강하고 그런 속성이 강하기 때문에 스트레스나 뭐 이런 것도 당연히 덜 받다 보니 건강 쪽으로도 더 유리하겠죠. 그런 식으로 응용해서 생각하면은 되는 거예요.